안녕하세요. 오늘은 예쁘고 깜찍한 미니 모자를 만들어 봅니다. 어때요? 보시기에 귀엽나요? 만들어 놓고 보니까 사용 용도가 참 많은 것 같아요. 헤어핀, 또 브로치, 그리고 핸드폰 고리, 또 키링으로도 정말 안성맞춤인 것 같아요. 자, 우리 만들어 볼까요? 우선 매직 링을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손가락에 감아서 바늘을 뒤집어 넣어서 실을 갖고 나와서 사슬 한 개를 해줍니다. 그리고 링 안에 짧은뜨기를 6개 해줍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꼬리실을 살살 잡아당겨서 너무 꽉 잡아당기면 첫 코가 안 보여요. 처음 시작한 짧은 코 머리에 한 가닥만 걸리게 해서 빼뜨기를 해줍니다. 두 가닥 걸리게 해도 되고요. 빼뜨기, 그리고 사슬 하나. 이렇게 하면 벌써 1단이 끝났어요. 2단에서는 각 코마다 짧은뜨기 2개씩 해서 12코를 만들어줍니다. 지금 사슬 하나 했던 같은 자리, 사슬 하나는 코로 치지 않아요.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 2개, 실 온전히 두 가닥 걸리게 해서 짧은뜨기 2개씩 해줍니다. 옆에 코에도 짧은뜨기 2개, 또 옆에 코에도 짧은뜨기 2개, 이렇게 6번을 해줍니다.
바로 옆에 있는 거는 빼뜨기, 그 다음에 기둥코, 첫 코예요. 짧은뜨기 첫 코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 그리고 기둥코 사슬 하나. 3단으로 갑니다. 3단에서는 하나 둘 하나 둘인데 첫 코에 짧은뜨기 하나, 그 옆에 코에 두 개, 이런 방법으로 뜹니다. 사슬 했던 자리 같은 코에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 그리고 옆으로 이동해서 짧은뜨기 두 개, 이렇게 6세트를 해주면 18코가 되어요. 하나, 그 옆에는 두 개, 하나 둘 하나 둘 6번을 해줍니다. 이렇게 6번을 하고 옆에는 빼뜨기, 그 옆에는 기둥코, 그리고 짧은뜨기 첫 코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 그리고 사슬 하나. 자, 4단에서는 미니 모자일 경우는 지금 여기 써 있는 방법으로 뜨셔도 괜찮고요. 실제로 우리들이 쓰는 모자일 때는 이렇게 써있는 방법으로 계속 반복이 되는 코스가 있어요. 그렇다 보면 둥근 모양이 아니라 약간 각진 모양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것을 생각해서 제가 이번에 하나하나를 양쪽으로 시작 부분과 끝부분으로 나누어서 한번 떠보겠습니다. 제 영상을 보고 뜨시는 분들은 그대로 하셔도 무관하겠습니다. 사슬 하나 했던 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에 두 개를 해줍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이제 규칙적으로 짧은뜨기 하나, 그 옆에도 짧은뜨기 하나, 그 옆에는 짧은뜨기 두 개, 이런 방법으로 계속 떠주시면 됩니다. 다시 하나, 옆에 하나, 옆에 두 개, 다시 하나, 옆에 하나, 그 옆에 두 개. 이렇게 뜨다 보면 마지막 한 코가 남아요. 처음에 안 뜬 거 한 코, 거기에 짧은뜨기 하나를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한 코에 짧은뜨기 하나를 뜹니다. 그리고 옆에는 빼뜨기, 그 다음에 기둥코, 그 다음에 짧은 코, 짧은뜨기 첫 코에 빼뜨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사슬 하나. 5단에서는 짧은뜨기를 한 개씩 3번 갑니다. 사슬 하나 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그 옆에 짧은뜨기 하나, 그 옆에 짧은뜨기 하나, 그리고 네 번째 코에는 짧은뜨기 두 개를 해줍니다. 이렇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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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모두 6번 해주면 30코가 됩니다. 하나, 그 옆에 하나, 또 그 옆에 하나, 그 다음은 두 개, 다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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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이렇게 끝까지 떠줍니다.
자, 마지막 다시 하나, 옆에 하나, 또 그 옆에 하나, 그리고 두 개. 다 뜨고 나면 옆에 바로 있는 거는 빼뜨기 자리, 그 다음에 대각선으로 누여져 있는 거는 기둥코, 그 옆에 짧은 뜨기 코머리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 그리고 사슬 하나. 6단에서 9단까지는 짧은뜨기를 각각 한 개씩 해서 30코씩 떠줍니다. 사슬 한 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그 옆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30코를 떠주고 빼뜨기 사슬 하나 반복해서 9단까지 같은 방법으로 떠줍니다. 6단부터 9단까지 같은 방법으로 끝에는 빼뜨기 사슬로 끝나고요. 10단에서도 똑같아요. 6단에서 10단까지 모두 똑같은데요. 10단 마지막에서는 사슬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6단에서 10단까지 똑같은 방법으로 떠주시면 됩니다. 30코를 다 뜨고 나면 빼뜨기 기둥코 첫 코, 첫 코에 빼뜨기, 그리고 다음 단으로 가려면 사슬 하나. 이제 10단이에요. 10단 똑같이 짧은뜨기 한 개씩 30번을 해줍니다.
열단. 이제 마무리 단계이죠. 마무리는 빼뜨기로 합니다. 옆에 보이는 건 빼뜨기, 그 다음은 기둥코, 그 다음에 첫 코, 첫 코에 빼뜨기, 그리고 옆에 코부터 숫자 시작합니다. 빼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리고 이제 모양 만들기 들어갑니다. 옆에 코에 짧은뜨기 하나, 그 옆에 코에는 긴뜨기 하나, 한길 긴뜨기 하나를 한 코에 해줍니다. 긴뜨기 하나, 같은 자리 한길 긴뜨기 하나, 그리고 옆에 코에 한길 긴뜨기 두 개, 그 옆에도 한길 긴뜨기 두 개, 한길 긴뜨기 두 개씩은 6번을 해줍니다. 6세트. 지금 한 세트 했죠? 자, 두 번째 한길 긴뜨기 두 개, 한 코에 두 개씩 해줍니다. 세 번째 한길 긴뜨기 두 개, 네 번째 한길 긴뜨기 두 개, 다섯 번째 한길 긴뜨기 두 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처음에 짧은뜨기, 그리고 긴뜨기 한길 긴뜨기 뜬 거, 그리고 두 개씩 뜬 거 확인해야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번 남았습니다. 여섯 번째 한길 긴뜨기 두 개. 그리고 이제 반대 처음에 시작했던 부분처럼 떠나가는데요. 옆에 한길 긴뜨기 하나, 긴뜨기 하나를 한 코에 해줍니다. 한길 긴뜨기 하나, 같은 자리에 긴뜨기 하나.
그리고 그 옆에 코에는 짧은뜨기 하나, 그리고 나머지는 빼뜨기를 해주면 됩니다. 빼뜨기 10번, 하나, 둘, 자, 끝까지 가서 빼뜨기하고 실 잘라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에는 빼뜨기만 하고 실을 잘라주면은 모양을 예쁘게 만들 수 있어요. 사슬 하나 해도 상관은 없는데 저는 빼뜨기를 하고 나서 실을 잘라서 정리해 주겠습니다. 실을 다 빼고 나서 옆에 있는 코 모양에 맞춰서 안쪽으로 실을 가지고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실을 정리해 주시면 예쁜 모양으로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실 굵기에 따라서 크기가 좀 다르게 나오는데요. 제가 모두 같은 방법으로 뜬 겁니다. 이렇게 장식을 이용해서 글루건으로 이용해서 붙여도 되고, 또 강력 본드를 이용해서 강력 접착제를 이용해서 붙여도 괜찮습니다. 그대로 사용해도 되는데요. 저는 안에다 솜을 넣고 덮개식으로 한번 덮어보겠습니다. 매직링을 만들어 주시고요. 똑같이 그 다음에 사슬 하나 했죠? 자, 그리고 그 안에 짧은뜨기 6개를 해줍니다. 처음에 모자뜨기 방법이랑 똑같아요. 4단까지 뜨고 잘라주겠습니다. 짧은뜨기 6개를 해줍니다. 그리고 실을 느슨하게 잡아당겨서 첫 코, 처음 시작한 짧은 코 머리에다가 바늘 넣어서 빼뜨기, 그리고 사슬 하나.
2단도 마찬가지로 사슬 한 자리에 짧은뜨기 2개, 각 코마다 짧은뜨기 2개씩 6번을 해서 12코를 만들어줍니다. 지금 사슬했던 자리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2개, 꼬리실은 이렇게 안고 뜨셔도 되고요. 마지막에 정리해도 상관없어요. 자, 두 번째 코에도 짧은뜨기 2개, 각 코마다 짧은뜨기 2개씩 12코를 만들어줍니다. 모자뜨기랑 똑같기 때문에 1단부터 4단까지 떠주시면 됩니다. 자, 3단도 사슬 한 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3단은 하나 둘 하나 둘 6세트를 해줍니다. 그 옆에는 짧은뜨기 2개, 그리고 다시 하나, 옆에는 2개, 하나 둘 하나 둘 6번을 해주고 첫 코에 빼뜨기, 그리고 사슬 하나 해줍니다. 하나 둘 하나 둘 6번 해줍니다.
첫 코에 빼뜨기 사슬. 자, 4단에서는 하나하나 둘인데 이번에는 양쪽으로 나누지 않고 그냥 뜨겠습니다. 사슬 한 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그 옆에도 짧은뜨기 하나, 그 옆에는 짧은뜨기 두 개. 다시 하나, 하나, 둘, 하나, 옆에 하나, 그 옆에는 둘. 이렇게 6세트를 하면 24코가 나옵니다. 뜨시면서 미니 모자 만들어 놓은 코에 크기를 한번 맞추면 됩니다. 혹시라도 지금 뜨고 있는 원형 모양이 작을 경우는 한 단을 더 떠주셔도 상관없어요. 저는 4단까지 뜨니까 거의 맞는 것 같아요. 모자에다가 연결할 거라 빼뜨기까지만 하시면 됩니다. 사슬 하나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안쪽에 보면은 가로지르는 코가 있어요. 그 코에 맞춰서 떠나가시면 되는데 돗바늘로 하셔도 되고 코바늘로 이용해 줘도 됩니다. 이렇게 여유있게 실을 남기고 잘라줍니다. 실을 쭉 잡아당겨 주시고요. 이렇게 돗바늘을 사용해도 되고요. 저는 그냥 코바늘 얇은 부분으로 해도 되고, 자, 옆으로 이동하면서 빼뜨기로 해주시면 됩니다. 짧은뜨기로 제가 마무리한 것도 있는데요. 짧은뜨기는 많이 둔탁하더라고요. 그래서 빼뜨기로 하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이렇게 바늘 넣어서 실을 하나씩 하나 쭉 잡아당기고 또 옆으로 이동하면서 계속 이렇게 떠주시면 됩니다. 한 가닥에만 걸리게 하고 모자 안쪽에서도 살짝 한 가닥만 걸려서 바느질해 가시면 됩니다. 코바느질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끝까지 가기 전에 솜을 넣는 거 잊으시면 안 되겠죠? 자, 이렇게 옆으로 옆으로 이동하면서 모자에 연결해 줍니다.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되는 단계에서 이제 솜을 채워 볼게요. 다행히 집에 구름솜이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집에 있던 무엇을 만들려고 했는지 모르겠지만 자, 집에 있는 솜을 넣어봤습니다. 그런데 이게 말 그대로 구름솜이다 보니까 조금 넣었다고 생각했는데도 나중에 부풀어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솜 양을 조금 이렇게 잘 재셔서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조절을 잘 못했기 때문에 약간 배가 볼록 튀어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솜을 넣고 나서 마무리로 해주시면 예쁜 캡모자가 완성이 됩니다. 제가 열쇠 고리로 만든 것은 quilling으로 만든 거에는 솜을 넣지 않은 것도 있어요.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게. 그리고 브로치나 헤어핀으로 이용할 때는 이렇게 솜을 넣는 방법이 사용하기가 더 편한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항상 제 영상을 봐주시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